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리플 장기적으로 큰 상승을 보신다면 제 채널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리플 장기투자 전용 멤버십을 오픈을 했는데요. 오픈 채팅방에서 리플 장기 의견을 같이 공유하는 방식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등급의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 장기투자 단체 톡방 주소가 있습니다. 해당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플 현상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금일 영 점 팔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일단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 상승 추세, 일봉상의 상승 추세에 대한 터치가 한 번 더 나왔습니다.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정확하게 터치가 나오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반등이 일단 지금 보시면 나오긴 하고 있지만 좀 약합니다. 반등이 약하고 일단 해당 추세 이탈이 나오게 되면 영 점 오육 달러에서 영 점 오육오 달러까지 하락 가능성이 있는데요. 원화로는 칠백구십 원 정도 라인이 되겠고요. 일단 해당 구간을 지켜내야지만 영 점 육사 달러, 즉 구백 원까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해당 상승 추세를 살려야지만 결국에 지금 빠른 시일 안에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 상승 추세에 대한 이탈이 나오게 되면 해당 구간에서 또 지지를 만드는 과정을 거치면서 또 추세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분명 시간이 더 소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 해당 추세는 지금 단기적인 부분에서는 꼭 지켜내줘야 된다. 해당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이 추세 가격대 오늘의 저점이죠. 영 점 오구오 달러 부근이고요. 만약 여기서 이탈이 나와서 여기서 밑에서 봉을 마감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해당 구간까지 하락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단기는 대응입니다. 분명 해당 구간에서 지지가 나올 것이다 라는 예상은 할 수 있지만 어떤 차트에 있어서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예상을 백 퍼센트 신뢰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보면 이탈이 나왔을 때는 하락 관점이 필요하다. 어떤 회복이 나왔을 때는 상승 관점이 필요한 거고요. 단기는 대응을 해야지만 살 수가 있습니다. 아, 보면 장기적인 부분은 이 단기적인 부분을 다 종합을 해서 분석을 해서 계속적인 그런 관점으로 들고 가는 거고요. 분명 단기와 장기는 다르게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는 내용입니다. 일단 이 추세에 대한 이탈이 나오면 장기 멤버십 카톡방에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적인 모니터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분명 해당 추세 잘 보시면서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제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일봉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아, 일단 일봉 보시면은 일봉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이격이 굉장히 줄었는데요. 이격이 줄었다라는 건 이제 변동성이 나오기 굉장히 좋은 자리에 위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해당 구간에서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지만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밀어내는 그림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난다. 이격이 분명 이런 식으로 크게 나오고 줄인 이후에 데드 크로스가 난다라고 했을 때는 분명 다시 자리를 잡는데 좀 오랜, 어, 시간이 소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서는 좀 밀어내는 그림이 나와줘야 된다. 그렇다라는 건 적어도 해당 추세에서는 지지를 잘 만들어서 상승을 만들어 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일봉상에서의 관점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만약 여기서 단기적인 부분에서 이 추세가 이탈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수렴 형태로 상승에 대한 관점을 좀 바라봐야겠죠. 시나리오가 바뀌는 겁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단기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이런 식의 그림을 볼 수가 있겠지만 이탈이 나오면 다시 자리를 잡는 그림을 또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의 수렴 형태의 모습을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관점 말씀을 드리고 싶고, 분명 중요 지지 구간이 깨지게 되면 상승이 아니라 하락을 봐야겠죠. 지금은 현재 상승 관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나리오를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주봉도 잠깐 보겠습니다. 어제 주봉이 마감이 됐죠. 주봉이 일단 중요 구간 다 돌파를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삼각수렴의 하단부 위에서 지금 마감을 했고요. 일단 주봉 엠에이씨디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가 각인이 된 상태로 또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전에 골든 크로스 나도 다 데드 크로스 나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적인 우하향을 만들어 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은 다르게 본다라는 제 관점을 강조를 드렸죠. 분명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마이너스 구간에서 이런 식의 밀어내는 그림이 나오면 보통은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 추세를 살렸다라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반등을 찐반등으로 본다라는 게 주봉에서도 지금 보여지고 있다라는 어, 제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분명 이번 상승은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올라서 다른 게 아니라 매물 소화를 다 거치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러한 급등은 하루 만에 다 올리는 급등이었지만 지금은 차근차근 매물 소화를 하면서 우상향을 만드는 그림입니다. 굉장히 강세에 대한 움직임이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고, 이 강세에 대한 움직임이 꺾이려고 하려면 중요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은 제가 계속적으로 잡아드릴 거고요. 일단 영상을 찍는 와중에 해당 추세까지 하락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즉 지지 여부를 확인하러 내려온 모습이고요. 이 지지 여부 확인 이후에는 단기적인 변동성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상승 추세에 대한 이탈 혹은 지지를 만들고 다시 상승이기 때문에 분명 이 변동성 잘 지켜보시고요. 이탈이 나오는지 혹은 지지가 나오는지 해당 부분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부분은 이 정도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분명 단기적인 부분에서 하락이 나와도 이런 식의 수렴 형태를 만들면서 저는 상승 관점을 본다라는 제 중단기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바로 상승을 만들 것이냐, 아니면 이런 식으로 수렴을 만들어서 다시 자세를 잡고 상승을 만들 것이냐, 어, 분명 중단기, 그래서 중장기적인 부분은 상승 관점이라는 부분, 해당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일봉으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아, 일단 일봉, 제가 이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온 이 부분에 대해서 매물 소화 과정이라고 강조를 드렸죠. 분명 이런 식으로 빠르게 올라간 그림은 이 꼬리를 메우러 가는 상승이 나온다. 분명 일봉이기 때문에 시간은 걸릴 수 있지만 결국에 메우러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수렴 형태로 메우러 갈 것이냐, 아니면 지금 추세에서 바로 올리는 그림이 나올 것이냐, 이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굉장히 확률 높게 보고 있는, 제가 차트 보는 부분에서 탑삼 안에 드는 굉장히 중요한 움직임입니다. 단기적인 부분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해당 관점을 저는 신뢰를 굉장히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분명 해당 부분에 대해서 다른 관점을 가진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만들어 온 움직임에 대한 부분을 보면 이 데이터에 대한 부분을 무시를 할 수 없다라는 부분도 되고요. 이 데이터를 무시할 만큼 큰 어떤 부정적인 요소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분명 지금 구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장기 관점에서는 전혀 변함이 없고 단기적인 부분만 분명 주의를 하시면 되겠다라는 관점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